그리고 스노우팩 같은 경우에는 보이시려나? 일단 저는 약간 찬물로 씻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찬물로 쓰고 나면 다른 클렌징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피부가 메마른다 해야 되나? 좀 약간 그런 느낌? 약간 이 뭐라 해야 될까 이거를? 건조해진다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느낌이 땡기는 느낌이 있는데 그게 없어요. 보습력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 보습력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세정력 보셨죠? 제가 이게 아까 제가 분장할 때 쓰던 게 페이스 페인팅이고 지금 시간을 제가 방송하고 오니까 한 얼추 한 8시간 정도 몸에 붙여놔서 엄청 딱딱하게 굳었었거든요. 근데 세정력이 엄청 좋아요. 이게 화면으로는 안 보이겠죠? 그 피부 보습력이 엄청 좋아요. 이게 아직도 그러니까 그 건조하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뭔가 그 수분기 있는 느낌이 나요. 지금 이 케이브로스 요 스노우팩 같은 경우에는 제주 청정 용암 해수로 만든다고 해요. 그러니까는 한번 써보시면 알 것 같아요. 이 뭐랄까 이 약간 거친 남자 피부에도 이 정도 피부 보습력이면 여성분들이 쓰시면 훨씬 더 체감을 잘 하지 않으실까 싶어요. 이제 후기 같은 경우, 리뷰 같은 경우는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 보면 훨씬 잘 나와 있거든요. 한번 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추천드립니다.